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학창시절 친했던 친구가 한 명이 있습니다. 성격도 좋고 믿음도 좋은 친구라 많은 시간을 함께 보냈습니다. 그런데 대학교에 들어가면서 없던 버릇이 생겼습니다. 친구들과 약속을 하면 자꾸 늦는 거죠. 처음에는 30분, 1시간 늦더니 나중에는 2시간도 늦고 심지어 어느 때는 친구들이 헤어질 때쯤 헐레벌떡 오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면박도 주고 눈치를 줬는데도 워낙 성격이 좋아서인지 계속 늦었습니다. 결국 언제부턴가 그 친구에게 연락을 하지 않게 되었고 지금은 연락이 끊겼습니다. 제가 처음 주의 종이 되었을 때 교회학교에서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교회학교를 책임진 교장 목사님이 매우 엄격한 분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주의 종들이 교회에 출근하는 시간에 대해 굉장히 예민하셨습니다. 주의 종은 예수님을 대신해서 성도님들을 섬기는 사람인데 주의 종이 시간 약속을 어기면 주님을 욕먹이는 것이라는 것이었죠. 그래서 1분만 늦어도 얼마나 혼을 내시는지요. 차가 막혀 늦었다고 하면 그것조차도 생각해서 출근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훈련을 잘 받다 보니 저는 약속을 지키는 것이 습관이 되었고 약속에 늦는 것을 견딜 수 없어 합니다. 좀 빨리 가서 기다리는 것이 낫지 다른 일을 기다리게 하는 것이 못내 싫어졌습니다. 감사한 일이죠. 사람은 살면서 많은 약속을 하고 약속을 지키며 살아갑니다. 비단 친구와의 만남의 약속만이 아닙니다. 사업상의 약속, 직장생활에서의 약속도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지켜야 할 법도 하나의 약속이죠. 국민이 대표로 뽑은 국회의원들은 입법부로 모든 국민이 지켜야 할 약속으로 법을 제정합니다. 행정부는 그 법에 따라 국정을 운영하고 사법부인 법원은 법에 따라 엄정하게 형벌 유무를 집행하는 겁니다. 선진국의 기준이 국민소득이 얼마나 되느냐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선진국의 척도는 시민들이 얼마나 법을 잘 지키며 사느냐 이것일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나라는 이전에 비하면 많이 좋아졌지만 아직도 법을 더 잘 지켜야 할 부분들이 있음은 누구도 부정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야말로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시고 결코 실언을 하지 않으십니다. 결국 성경에는 무엇인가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책이 성경입니다. 구약은 구원에 관한 옛 약속이요, 신약은 구원에 관한 새로운 약속입니다. 어떻게 구원을 받습니까? 구약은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약속했지만 사람의 행함으로 구원받지 못하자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새 약속을 주신 것이 신약입니다. 또한 성경은 하나님의 자녀가 복을 받는다고 약속합니다. 그러기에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때가 되자 응답받고 복을 받았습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였죠. 그는 복의 근원이 될 만큼 놀라운 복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이 어떻게 복을 받았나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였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아브라함이 다른 믿음의 선배들이 복을 받은 비결은 오래 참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주실 때까지 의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때가 이를 때까지 참고 인내할 때 마침내 하나님의 때에 약속대로 응답해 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또 한 주간 시작됩니다. 이 한 주간도 주님의 약속을 기대하십시오. 그래서 마침내 주님의 때가 되어 약속에 성취되는 기쁨을 누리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을 주셨으니 이 말씀 마음에 꼭 새겨서 약속을 지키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저희들의 삶에 주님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